커피 좋아하세요? 매일 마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분명 같은 원두인데 왜 로스터마다 커피 향이 완전히 다를까? 신기하죠? 오늘은 그 궁금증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자, 커피 맛의 차이, 그거 다 로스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로스터의 1도 차이가 맛을 확 바꿔버리는 거죠. 섬세한 온도 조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로스팅 프로파일. 이건 로스터들만의 비법 레시피 같은 건데요. 누가 어떤 프로파일로 볶느냐에 따라 커피 맛이 천차만별로 달라져요. 마치 셰프의 손맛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 냉각 속도. 볶은 원두를 얼마나 빨리 식히느냐, 이것도 커피 맛에 엄청난 영향을 줘요. 급냉이냐 자연냉각이냐에 따라 향미가 확 달라진다는 사실. 어때요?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결국 커피 향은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로스터의 열정과 기술, 그 모든 것이 커피 한 잔에 담겨 있는 거죠. 아, 그리고 혹시 특별한 커피 경험을 원하신다면 RMC 커피 로스터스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한번 즐겨보세요. 분명 만족하실 거예요.